네, 이번에는 ITQ 엑셀 기출문제 A형 2023년 8월 내용을 갖고 차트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 그래프는 점수가 100점이고요. 밑에 있는 출력 형태와 동일하게 나타나게끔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차트를 작성하실 때는 요 차트 그림을 보시고 내가 데이터 영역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거든요. 이 화면을 좀 크게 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만드실 때 데이터 범위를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데이터 범위를 보는 방법, 네, 수업 시간에 한번 했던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밑에 범례 보이시죠? 네, 일방 요금과 예약 인원, 이 범례를 먼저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거 바로 가로 항목이요. 가로 항목에 보시면 mstay부터 여기 크라운 유닛까지 적혀져 있는 내용 보이시죠? 이 6개의 항목을 보셔야 됩니다. 이게 두 번째. 그리고 이 두 개의 공통점은 이 차트 제목을 보시면 또 찾아내실 수 있어요. 제목은 호텔과 리조트의 예약 현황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내용들은 다 호텔과 리조트에 해당하는 일반 요금과 예약 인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고 데이터 범위를 설정하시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일단 그러면 그림을 보면서 범위를 잡아볼게요. 문제에 보시면 이렇게 써 있어요. 차트 종류는 묶은 세로 막대형. 항상 묶은 세로 막대형이기 때문에 이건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고, 데이터 범위는 제1작업 시트에서 이용해서 작업해라. 이것도 항상 공통사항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차트를 만들고 위치는 새 시트로 이동해서 제4작업이라는 이름으로 시트 이름을 바꿔라. 요 세 개. 요 세 개는 항상 거의 같아요. 그래서 요걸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1작업 시트로 돌아왔고요. 필요한 부분 한번 찾아볼게요. 아까 제가 범례에서 일방 요금이 필요하다고 했죠. 요거를 알아보기 편하게 제가 채우기 색을 조금 다르게 해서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시니까 어떤 색으로 할까요? 다 안 보이네요. 그냥 연한 파랑으로 하겠습니다. 일반 요금. 네. 그 다음에 예약 인원이 필요하죠. 예약 인원을 이렇게 색깔로 표시를 할게요. 그 다음에 아까 요 가로 항목에 mstay는 숙소명이었네요. 숙소명까지. 네. 이렇게 일단 필요한 애들을 제가 선택을 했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제목만 선택하고 차트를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아까 힌트가 호텔 및 리조트라는 게 힌트가 있었어요. 호텔 리조트는 종류에 해당되는 거네요. 네. 자, 종류의 호텔 리조트 보이시죠? 호텔 리조트를 선택하라는 게 아니라 종류가 호텔 리조트인 숙소명과 일박 요금과 예약 인원을 말했던 거예요. 그래서 해당하는 부분을 제가 먼저 색상을 한번 칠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호텔이 있고요. 펜션은 빼고 리조트 호텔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보세요. 내가 왜 범위를 이렇게 잡았는지. 차트 제목에 호텔 및 리조트, 종류가 호텔과 리조트인, 그 다음에 범례를 보고 가로 항목을 보고 숙소명과 일박요금, 예약 인원 이렇게 범위를 잡은 거예요. 시험장에서 저처럼 이렇게 색깔로 칠해놓고 작업을 하셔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차트가 끝나면 다시 주황으로 바꿔놓으시고 다시 채우기 없음을 하시면 되니까. 네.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이렇게 색상으로 해놓고 하세요. 나중에 익숙해지면 색상을 칠하지 않고도 바로 범위를 잡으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범위를 잡으실 텐데, 범위 잡으실 때는요, 연결되어 있는 셀들은 한 번에 잡으셔야 돼요. 한 번에 이렇게 드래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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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그. 네. 이게 따로따로 하시거나 혹은 이렇게 열 단위로 안 하고 옆으로 행 단위로 이렇게 잡으시면 차트가 올바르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연결되어 있는 셀들을 범위를 잡으셔야 돼요. 자, 범위를 한번 잡아볼게요. 숙소명부터 더비치까지 지금 제가 범위를 잡았고요. 왼손으로 컨트롤 키를 꾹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누르고 있죠. 자, 요 세 개를 한 번에 드래그, 요거 8개를 한 번에 드래그, 요거 6개를 한 번에 드래그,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제 컨트롤을 떼겠습니다. 그 다음에 메뉴 삽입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메뉴 삽입에 들어가셔서 여기 보시면 세로 막대에 화살표 눌러주시고 세로 막대에서 요거 가장 기본적인 거죠. 묶은 세로 막대형 첫 번째 차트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차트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나오지 않고 계열이라고 계열 1, 2, 3, 4 이렇게 쭉쭉쭉 나오면 차트를 클릭하고 delete 삭제하시고 범위를 다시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범위 잡을 때 실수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저는 지금 차트가 정상적으로 나왔고 얘를 이동하라고 했죠. 네. 이동하실 때는 차트 도구 디자인 옆에 여기 차트 이동 보이시죠? 네. 이걸로 하시거나 아니면 차트 영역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네. 여기 하얀 부분이 차트 영역이잖아요. 오른쪽 버튼 차트 이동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네, 차트 이동 눌렀고 새 시트로 하는데 시트의 이름은 제4작업, 새 시트 제4작업이요. 확인. 이렇게. 그러면 차트가 지금 들어갔죠. 그리고 항상 시트가요, 앞에 생겨요. 그러니까 차트는 생성하자마자 어떻게 해야 돼요? 시트를 클릭 드래그해서 제3작업 옆으로 옮겨주셔야 돼요. 클릭 드래그 이렇게 1, 2, 3, 4. 네, 4작업에 이렇게 차트가 들어왔죠. 그러면 이제부터 여기 문제 4번부터 순서대로 읽으면서 진행하면 되겠죠. 1, 2, 3번을 저희가 지금 한 번에 끝낸 거예요. 자, 4번 보겠습니다. 차트 디자인 도구에서 레이아웃 3번과 스타일 1을 선택해라. 자, 차트를 선택을 했고요. 디자인에 가서 빠른 레이아웃, 레이아웃은 3번으로 하고, 네, 그 다음에 스타일은 1번, 이게 1번이네요. 스타일 1번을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영역 서식, 영역은 바로 여기 차트 영역을 말하는 거죠. 네, 차트 영역을 한 번 더 클릭하시고 글꼴은 굴림의 11포인트. 자, 홈 탭에 가서 굴림의 11포인트. 그리고 문제는 없지만 글자색을 검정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글자색 검정. 그 다음에 채우기 효과는 질감의 파랑 박엽지. 우리가 파워포인트 할 때는 노란색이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서식에 들어가서 차트 도구에 두 개가 있잖아요. 디자인과 서식. 서식에 들어가서 도형 채우기 질감. 맨 밑에 질감 보이시죠? 질감에 들어가서 파랑 박엽지 하라고 되어 있네요. 요게 파란 박엽지네요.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림. 그림은 그림 영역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 영역은 바로 여기죠. 그림 영역을 클릭하시고 채우기 색은 흰색. 자, 이거는 파워포인트랑 똑같네요. 도형 채우기 흰색. 이렇게 지정하시면 되겠죠. 아, 차트 영역은 질감이고 그림 영역은 흰색이다. 네, 되셨죠? 그 다음에 6번 차트 제목을 수정하라고 되어 있네요. 차트 제목이죠, 이게. 자, 마우스로 차트 제목을 선택하시고 홈에 가서 굴림의 굵게 글씨 크기는 20포인트 되어 있어요. 그리고 채우기와 테두리 하라고 되어 있네요. 파워포인트랑 똑같죠? 네, 그래서 서식에 가서 채우기는 흰색을 하고 윤곽선은 그냥 검은색으로 지정하시면 돼요. 파워포인트에서는 도형 효과의 그림자가 있었지만 엑셀은 그림자가 없습니다. 네, 그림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클릭해서 차트 제목 내용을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7번에 보시면 예약 인원. 자, 예약 인원이 주황색이잖아요. 근데 지금 저희 주황 막대는 수치가 너무 낮아서 여기 화면에 보이지가 않는 것 뿐입니다. 안에 있습니다. 자, 이 예약 인원의 계열, 이 막대는 차트 종류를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하고 보조 축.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바로 파워포인트랑 똑같습니다. ITQ 파워포인트. 자, 그때 제가 막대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고 했어요. 막대 하나를 선택하고 디자인 탭에 가서 차트 종류 변경을 누른다 그랬어요. 저는 막대를 왜 선택해서 들어가냐면 콤보로 바로 가려고요. 네. 막대를 선택 안 하면 여러분들이 밑에 있는 콤보를 찍으셔야 되거든요. 네, 막대를 선택하시면 저처럼 콤보로 바로 들어올 수 있고, 둘 중에 예약 인원은 네 번째 있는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의 보조축을 지정해라 라고 되어 있었죠. 네, 확인. 여기까지 파워포인트랑 똑같죠. 그리고 출력 형태를 참조해서 표식을, 자, 여기 표식을 볼까요? 요거. 네, 우리가 파워포인트 때는 뭐 다이아몬드로 12 뭐 이런 식으로 넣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는 세모의 크기 10으로 하래요. 그러면 요 동그라미 주황색 보이시죠? 네, 더블 클릭하시면 네, 들어왔어요. 요 동그라미가 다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을 때 오른쪽에 요 채우기 페인트 통에 표식 보이시나요? 표식에 들어가서 표식 옵션을 여셔야 돼요. 그죠? 요거 바꾸고 있는 거죠, 지금 저희. 요게 선택되어 있는지 눈으로 먼저 보시고, 채우기, 표식의 표식 옵션, 기본 제공되는 것 중에 삼각형의 크기는 10으로 하라고 되어 있네요. 네. 그 다음에 레이블의 값을 표시하래요. 값이 표시되어 있는 건 이 친구 하나죠. 자, 바로 best view에 표시되어 있는 거 하나네요. 그러면 best view가 요 막대잖아요. 파란 막대 위에 있기 때문에 파란 막대를 먼저 한번 선택하시고 이렇게 되면 다 선택되죠. 자, 그리고 다시 파란 막대를 한 번 더 재선택을 하시면 요 친구만 선택이 돼요. 이렇게 선택이 됐죠. 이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레이블 추가하셔도 되고, 아니면 제가 알려드린 건 디자인에서 차트 요소 추가, 데이터 레이블 바깥쪽 끝에 이렇게도 알려드렸죠. 네. 디자인, 차트 요소 추가, 데이터 레이블 바깥쪽 끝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범례 이름, 여기 있네요. 눈금선. 눈금선을 먼저 할게요. 눈금선은 선 스타일을 파선. 우리가 파워포인트 할 때는 이 눈금선을 삭제했었어요. 근데 지금 엑셀에서는 선 스타일을 파선으로 바꿔라 그랬어요. 네, 요 회색선 보이시죠? 요 회색선을 마우스로 클릭하시고 서식 탭에 가서 윤곽선의 색깔을 일단 검은색으로 해주시고 윤곽선의 대시 모양을 네 번째 있는 파선으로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자, 파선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축을 출력 형태를 참조하라고 했는데 축을 보시면 왼쪽에 있는 X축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보조축을 보시면 보조축은 좀 다르죠. 네. 그래서 이 오른쪽에 있는 보조축 네, 숫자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 네, 이렇게 더블 클릭했고요. 이 숫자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면 축서식 맨 끝에 있는 것은 네, 축 옵션이 되겠죠. 축서식의 축 옵션에 축 옵션을 열어주세요. 요거 네 번째 거요. 자, 오른쪽에 있는 보조축의 숫자를 더블 클릭해서 축 옵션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최소값은 0이 맞고요. 그 다음에 최대값은 5죠. 가장 큰 값이 5예요. 그 다음에 얼마씩? 한 명씩 낀 거잖아요. 0에서 1이니까 주 단위는 1로 지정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5, 4, 3, 2, 1 들어갔어요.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명자 들어있죠. 네. 그리고 여기는 하이픈이 아니고 0이 나와 있잖아요. 네, 저는 하이픈이에요. 그죠? 예, 얘는 지금 회계로 잡혀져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표시 형식을 회계가 아니라 예, 숫자로 바꿔주셔야 돼요. 근데 숫자만 바꾸는 게 아니라 뒤에 명자도 붙여야 된다고 했잖아요. 명자가 들어있는 게 없으니까 사용자가 직접 작성을 해서 요것도 붙여주셔야 돼요. 그러면 사용자 지정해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해볼게요. 표시 형식을 열어서 예, 회계로 되어 있네요. 회계가 아니라 내가 직접 쓰겠다. 사용자 지정. 사용자 지정 하시면 되고 어떻게 쓸 거냐면 우리가 숫자 데이터는 엑셀에서 샵 또는 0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샵을 쓰면 유효하지 않는 0은 표시가 안 되니까 0을 보여줄 수 있는 0으로 표시하시는 게 낫겠죠. 그리고 뒤에다가는 한글로 명이라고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쓰시고 반드시 추가를 눌러주셔야 돼요. 네. 추가를 안 누르면 적용이 안 돼요. 다시 한번 볼까요? 오른쪽에 있는 보조축의 숫자를 더블 클릭해서 축 옵션을 열어서 축 옵션 맨 밑에 표시 형식에 들어가서 범주를 회계나 숫자가 아니라 사용자 지정을 하시고 여기 서식 코드 밑에다가 이렇게 직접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 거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범례명을 변경하라고 했는데 지금 우리는 범례를 하실 때 셀 하나에 두 줄 입력되는 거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항상 범례 이름 둘 중에 하나는 이렇게 나타나요. 근데 얘는 범례가 펴져 있죠. 범례 이름을 클릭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차트 영역. 네, 여기가 차트 영역이잖아요. 그죠? 네, 차트 영역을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아니면 디자인 탭에도 있어요. 데이터 선택. 디자인에서 데이터 선택을 누르시거나 아니면 차트 영역에서 오른쪽 버튼 데이터 선택. 네, 데이터 선택에 들어갔습니다. 그럼 둘 중에 아까 범례 이름 요게 잘못됐죠. 일방요금. 왜냐하면 두 줄로 돼 있기 때문에 일방요금을 선택하시고 편집 버튼을 누르시는 거예요. 편집하겠다. 이름을 요 계열 이름 갖다 쓴 거를 지우고 내가 직접 일방요금 가로 열고 원 이렇게 써주시는 거예요. 요걸 사용하지 않고 내가 직접 쓰겠다. 확인, 확인. 그러면 범례가 그림이랑 똑같이 한 줄로 펴졌죠. 네. 자, 그 다음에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의 설명선을 이렇게 넣으라고 되어 있네요. 따로 글꼴 같은 게 없으니까 기본으로 되어 있는 거 쓰면 되는 거겠죠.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의 도형. 여러분들은 화면이 크시니까 여기 도형이라고 써있겠죠. 자, 삽입의 도형에 들어가셔서 설명선에서 두 번째 있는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을 이렇게 클릭 드래그 해주시고 노란색 동그라미로 이렇게 모양을 변형시켜 주시고, 네, 여기 지금 보시면 채우기가 흰색이에요. 그래서 도형 채우기는 흰색으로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글자를 쓰시면 되겠죠. 근데 여기다 글자 쓰실 때 우리 아까 차트의 기본 글씨가 굴림의 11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도 기본으로 똑같이 해줘야 되니까 굴림의 11, 검정색, 가로 가운데, 세로 가운데 이렇게 하시고 전객실 바다 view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거죠. 아, 글상, 그러니까 설명선에 있는 글꼴은 차트 전체의 글꼴과 똑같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저는 이걸 화면을 잠깐 축소해서 똑같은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 맞죠? 근데 지금 보시면 막대의 두께가 좀 안 맞죠? 네, 요 막대를 마우스로 하나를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따닥. 네, 막대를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데이터 계열 서식해서 오른쪽에 계열 옵션이 떠요. 자, 그리고 이 막대의 간격 너비를 지금 저는 200 몇으로 되어 있는데 얘를 한 100으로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격 너비를 제가 100으로 했더니 출력 형태와 동일하게 비슷하게 맞춰졌죠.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틀린 부분, 다른 부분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제4작업 시트 내용 100점짜리네요. 이 내용이 지금 작업이 끝났습니다. 차트를 만들 때 주의할 점은 반드시 범위죠. 데이터 범위를 잘 잡으셔야 돼요. 데이터 범위는 범례와 가로 항목, 그리고 차트 제목을 참고해서 데이터 범위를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제1작업에 가서 다시 얘를 원래 색상 주황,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는 색상이 없잖아요. 그래서 채우기 없음. 네, 이렇게. 자, 여기까지 차트 작성법에 대해서 같이 진행해 봤습니다.